예이! 더워! 더워! 더워, 부들부들 더워, 더워, 더워! 대학생들, 더울 때 뭐해요? 저는 이번 여름방학 두 달 동안 이 충북 콘랩과 함께 활동할 예정이에요. 오늘의 주인공 콘텐츠 코리아 랩입니다. 줄여서 충북 콘랩에서 활동을 이제 할 거예요. 우와! 콘랩의 좋은 점 일! 두둥! 공간과 장비를 대여할 수 있어요. 잠시만. 음향 스튜디오도 있고 편집 스튜디오도 있고 촬영과 디자인 스튜디오 등 그런 공간들을 다양하게 빌릴 수가 있어요. 촬영 장비와 쓰리디 장비들을 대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예약하시고 장비를 빌릴 수가 있어요. 나 같은 초보 유튜버들한테 너무 좋다! 따봉! 자, 그리고 충북 콘랩에서 하는 프로그램들이 뭐가 있냐? 두둥, 교육, 그리고 음악, 캐릭터, 영상, 그런 요즘에 떠오르는 그런 사업들 있잖아요. 육성하기 위해서, 좀 지역의 인재들을 발굴하기 위해서 에듀테크콘, 라이징 스타콘과 같은 프로그램들을 운영하고 있어요. 그리고 스타트업 기업들을 도와주는, 지원해주는 그런 사업들이 굉장히 많아요. 열정 멘토단 백도씨! 스타트업의 법률 자문과 같은 좀 전문적인 그런 컨설팅을 도와주는 그런 구체적인 활동이 있어서 이런 도움을 받고 싶은 스타트업 기업들이 있다면 이 프로그램에 지원하면 됩니다. 기초적인 장비 교육도 도와주고 있으니까 사용할 줄 모르는 저 같은 사람들 장비 교육을 꼭 받아야겠죠? 이런 스타트업 사업을 도와주는 것뿐만 아니라 이 사람들의 유통과 마케팅까지 지원을 해주고 있어요. 크라우드 펀딩을 지원해주기도 하고 온라인 마켓이나 해외 플랫폼에 진출하는 그런 사업까지 도와주는 최고의 단체! 최고의 공간! 저는 사실 이번에 여름방학 때 서포터즈를 지원하게 되면서 이 충북 콘랩에 대해 알게 되었는데 우리 세대들에게 정말 필요한 사업들을 지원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충북에서도 충분히 여러분의 꿈을 펼칠 수 있다! 꼭 한양으로 상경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기 있어도 충분히 가능해요. 네? Natural soybean perfumed candle. 음, 마음이 안정돼. 이건 어떻게 피우는 거야? 아니네. 불을 어떻게 피우지? 제가 사실 라이터를 무서워해요. 해든 당구 클럽. 무서워.
<laughs> 담당자님, 저 이상한 사람 아니에요. 아, 원래 이렇게 캔들에서 연기가 많이 나요? 아니, 불 나는 거 아니네. 아무튼 캔들, 성냥, 그리고 하... 우와! <clears throat> 다시 이렇게 예쁜 노트? 다이어리를 선물로 받았어요. 아하. 로고도 예뻐요. 심플하니 알록달록. 아, 보고 계셨어요? 이 충북 콘텐츠 코리아 랩에서 하는 활동들이 저하고 딱 맞는 거예요. 아, 서프라이즈!
제가 요즘 유튜브를 시작하기도 했고 블로그하고 인스타를 충분히 활용해서 이 충북 콘랩에 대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알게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글을 잘 쓰고 글을 좋아하고 또 홍보하는 어떤 경영학부적인 그런 스킬을 가지고, 나름 경영학도잖아요. 경영학도잖아! 충분한 시너지를 발현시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콘랩에서 저를 선택해주신 만큼 팀 프로젝트와 개인 프로젝트 그리고 오프라인 프로젝트까지 제가 완벽히 성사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충북에 지금 이십삼 년간, 자그마치 이십삼 년간 충북을 뜬 적이 없어요. 진짜 지역 인재들이 더 많아져야 합니다. <laughs> 스스로를 지역 인재라고 말할 수 있을 만큼 자신감을 가지세요. 아!
여러분, 굿즈가 아직 남았어요. 굿즈를 더 소개해드려야죠. 우선 유에스비 그립토. <gasps> 여러분, 너무 예뻐요. 응아하면서 메모하라고 포스트잇까지. 마태? 에헤헤헤헤, 나를 뽑은 걸 후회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어, 마스크다! 아, 진짜 이 트렌드 세터들! 으이그! 그리고 이거 말고도 제가 이미 가방에 넣어둔 손 세정 티슈, 그리고 제가 이미 책상에 사용하고 있는 귀여운 포스트잇! 너무 푸짐해! 그래서 앞으로도 많은 콘텐츠를 올릴 테니까 여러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앙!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일 차로 서류를 보고 이 차로 전화 면접을 보거든요. 서류는 되게 기깔나게 쓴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해도. 근데 전화 면접에서 제가 좀 망한 것 같아요. 어떻게 저를 뽑아주셨어요? 아, 왜냐면 제가 전화 면접에서 좀 떨렸어요. 전화 면접은 처음 해봐가지고.
아, 안녕하세요. 최승희입니다. 부터 이제 시작을 했는데 뭔가 그분들께서 물어봐 주신 한 세 가지 질문이 있었어요. 그 이유도 좀 너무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가지고 좀 설득력이 부족하지 않았나. 네. 빠빠빠빠빠. 걱정을 좀 했어요. 근데 뭔가 어, 될 것 같은데 하는 그런 몽글몽글한 마음이 있었어요. 합격 문자를 받고 너무너무 기뻤어요. 제가 서포터즈를 하고 싶었는데 어? 계속 이렇게 지원서를 넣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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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기도 하고 하잖아요. 충북 콘텐츠 코리아 랩과 함께 손을 잡게 되었는데 절대로 제 손을 잡은 걸 후회하시지 않도록 세상의 아이디어와 제 추진력을 가지고 진짜 열심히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시잖아요. 충북 콘랩 홍보기자단 이름은 Boogies예요. 충북의 북과 흔들어 제껴보자 라는 그런 의미, Boogies. 이름과 제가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Boogies. 어쩌죠? 힘내라. 휴지 들고 가야지. 진짜 컴퓨터 켜야겠네. 여러분, 지금 당장 여러분들이 신청하실 수 있는 사업이 뭐가 있냐? Number one, 캐릭터콘 이모티콘 제작 과정. Number two, 온라인 해외 플랫폼 진출 교육. Number three, 팔월 장비 필수 교육이라고 해서 쓰리디 프린터, 레이저 커터, 촬영 장비에 대한 장비 교육을 진행하고 있고요. Number four, 메타버스 지원 사업 참가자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Follow, follow me! 그래서 저는 이 사업들 중에서 메타버스 사업을 신청할 것 같아요. 같이 하실 분들 있나요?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의 그 통통 튀는 매력과 그에 대한 차분한 마음가짐을 가지고 충북 콘랩을 위해 이 한 몸 바쳐 일할 것을 약속합니다. 여러분들도 앞으로 제 콘텐츠 많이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자자! 뿌뿌! 콘텐츠 코리아랩.